안녕하세요. 오늘 경매 물건 현장은 서울 강서구 등촌동입니다. 본 물건은 투자 물건으로 추천드리는데요. 해당 지역은 모아타운 등촌 2동 515-44 이런 지역으로 현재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서 징구 중에 있습니다. 해당 정비 사업지는 2027년까지 총 2387세대가 공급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 2016년 11월 24일 1층에 공동 보안시설 및 승강기 설치되어 있고요. 2층부터 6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104동 6층 중에 6층에 있는 세대입니다. 좀 더 자세한 물건 분석 및 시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번호 23 타경 11만 9729번, 매각일은 7월 31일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서구 등촌동 516-18 외 3필지 예가채 제104동 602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대지권은 8.68평, 전용은 14.22평, 감정가 3억 9,800만 원이고요. 현재 1회 유찰되어 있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지만 해당 물건도 허그 쪽에서 전세 반환 보증 채권을 양수받은 물건이고요. 대항력 포기 확약서가 제출된 물건입니다. 따라서 권리 분석이 특별히 필요 없는 그런 물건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 지금 감정가가 3억 9,800만 원인데요. 해당 지역의 영상 초기에 설명드렸지만은 이제 모아타운으로 선정돼서 그 이후에 지금 계속 단계를 밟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이제 모아타운 지정 단계까지 지금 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는 감정가보다 더 높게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근 매매 사례를 보면 투룸 위반 건축물도 매매가 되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예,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은 이제 1층에 아까 보셨겠지만 보안시설 잘 되어 있고요. 여기 해당 물건이 연식이 2016년식입니다. 단지형 빌라 총 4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는 101동부터 104동 중에 104동에 위치한 빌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도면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을 보시면 층당 두 가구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빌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이 지금 현재 4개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현관을 나와서 안방이 하나 있고요. 바로 오른쪽에 이제 중간방이죠. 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 또 방이 있고요. 네, 그래서 방이 총 4개가 있고 방 4개에 이제 화장실 하나 딸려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이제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의 이제 빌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임차 현황을 보면요. 지금 보증금 3억 6천만 원, 임차권 설정이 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도 이제 대항력 포기 확약서가 제출된 물건이고, 미배당 금액은 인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주의사항에 해당 물건이 이제 특별 매각 조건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등기 현황을 잠깐 살펴보면요. 말소 기준 권리는 21년도 2월 23일이 이제 근저당권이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그 이하 다 말소 인수 권리는 따로 없습니다. 예. 여기서 참고해야 될 거는 뭐 여기도 이제 동시건이 진행이 됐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시건이 21년도 때 거래가 됐습니다. 전입이 21년도 1월 25일 날 3억 6천만 원 보증금으로 전세가 이제 맞춰졌고요. 그로부터 이제 약 한 달 뒤 21년 2월 18일 날 거래금액 3억 6천만 원으로 이제 무갭 동시건으로 진행이 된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권리 분석할 게 없는 물건이고요. 해당 물건에 대한 위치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촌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등촌역 내에서도 선호도가 좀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지금 등촌역까지의 이제 거리를 본다면 한 13분에서 15분 정도의 이제 소요 시간이 걸리죠. 이제 7번 출구를 이용을 하겠고요. 도보로 간다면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여기 코너에 파리바게뜨를 끼고 이렇게 동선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갔을 때 대략 한 13분에서 한 15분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도보 가능한 거리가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지금 큰 대로변 쪽에서 버스를 이용해서 9호선 등촌역이라든가 하단에 5호선 목동역을 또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역세권은 이제 아니지만은 9호선과 5호선 둘 다 이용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까운 거리에 학교가 몰려 있죠. 예, 지금 살펴보면은 등촌초등학교, 백석중학교, 그리고 영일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강서도서관도 있죠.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자녀 두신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고, 거래 금액이 타 지역과 틀리게 좀 높은 금액의 거래 금액이 이루어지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저 해당 물건은 모아타운으로 선정되어 있는 곳이죠. 아실 사이트를 보시면 저희 물건이 지금 이쪽에 속해 있는 거죠. 예, 지금 보시면은 좌측에 두보 하이츠 빌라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예가체라는 단지형 빌라가 있습니다. 예, 이 안에 들어오는 그런 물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힐스테이트 등촌역, 예, 2026년도 예정이죠. 541세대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지금 이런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있고요. 또 좀 더 이제 위로 올라가면 여기 위에 이제 전기공사협회 인력개발원이 있는데, 대략적인 위치는 요쯤 될 겁니다. 요쪽에 또 지역주택조합 개발로 한 900세대 정도가 또 이제 지주택으로 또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등촌역 인근이 이런 개발에 대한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투자자가 좀 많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의 이제 위치는 잠깐 살펴봤고요. 지금 해당 물건지에 대한 공시가라든가 거래 내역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해당 물건의 이제 공동주택 가격은 24년도 때가 2억 2,900만 원 나오고요. 23년 대비 200만 원 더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24년도 공동주택 가격 대비 전세 시세는 2억 8,800만 원까지 안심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코 사이트 통해서 거래 내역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당 면적이 전용이 14.2평이고요. 지금 매매가 6층이 이제 3억 6천만 원 21년도 때 찍혀 있는데, 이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다 동시권으로 거래가 된, 21년도, 20년도 때 동시권으로 이제 거래가 된 그런 내역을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다른 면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 거래 건수가 좀 많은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15평, 전용이 27.43평 한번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요. 요게 지금 20년도 때가 3억 6천, 2층 물건이요. 3층이 3억 4,900만 원입니다. 예, 보시면은 동시권이 일어난 물건은 아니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12평의 이제 평수를 갖고 있는 주택이 3억 중반 전후로 지금 거래가 찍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전용이 11.21평, 아무래도 투룸 같은데 요것도 보면은 거래 내역이 좀 있네요. 21년도 때가 3억 2천, 22년도 3억 3천, 23년이 이제 작년이 2억 6천. 예. 지금 보시면은 21년도, 22년도 때가 거래가격이 좀 높은 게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22년도 때 모아타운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었죠. 그때부터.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치고 올라갔을 때라서 22년도 때가 이제 가격이 좀 호가가 형성이 됐던 시기입니다. 예, 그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다른 평수를 한번 볼까요? 11.21평을 이제 보셨으니까 보면 10.49평을 보겠습니다. 10.49평을 보면 지금은 4층 물건에 3억 3천5백만 원 거래가 됐네요. 예, 요 물건도 이 해당 호수는 동시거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10.34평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22년도 때가 투룸이죠. 예, 투룸 뭐 노멀한 투룸 사이즈인데 22년도 때가 3억 8천, 23년도 때가 3억 5천3백만 원입니다. 이게 이제 다른 화곡동이나 뭐 다른 신월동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대가 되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조금 매매가를 산정하거나 입찰가 산정하실 때 좀 고려를 해봐야 될 참고사항이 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디스코 사이트 설명 여기서 마치고요. 네이버 시세 한번 포인트만 찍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물건에 대한 네이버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해당 물건이 두보하이츠 단지형 연립 오른쪽에 위치한 단지형 빌라고요. 지금 보시면 예가체의 물건이 좀 나와 있네요. 지금 총 3건이 나와 있는데 3건 다 같은 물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한가 지금 3억 7천 잡혀 있거든요. 예, 보시면은 주소도 같고요. 연식도 16년식으로 같은데 요게 지금 방 3개 화장실 하나, 예, 평수가 10.49평입니다. 지금 호가가 3억 7천만 원 올라와 있죠. 그리고 또 4억 5천 나와 있는 것 보면요. 요게 2층 물건인데 아까 3억 7천이랑 같은 층수인데 면적도 똑같죠. 요건 4억 5천이죠. 예. 이 물건 둘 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에서 올려놓은 건데 아무래도 해당 물건은 전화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3억 7천에 내놨다가 4억 5천으로 뭐 금액 올려서 놓을 수도 있고요. 금액대가 지금 4억이 넘게 넘어가는 지금 추세이기 때문에 가격이 인상됐던 거를 반영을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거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제가 투룸과 쓰리룸 모두 다 혼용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쓰리룸만 필터링 한다면 보통 기본적 가격대가 3억대에서 4억대로 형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룸만 잠깐 투룸하고 쓰리룸을 이제 같이 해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지금 해당 물건지 오른쪽에 보면은 예, 지금 3억 5천만 원의 호가가 나와 있는 걸 열어보면요. 이거 공시가 1억 이하입니다. 공시가 1억 이하긴 하지만 대지지분이 4.5 정도로 좀 작죠. 예. 평수는 큰데 지분이 좀 작습니다. 예, 요게 2002년식이고요. 이게 3억 5천 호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5억짜리도 있네요. 예, 요거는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예, 전용이 17평인데 2003년식입니다. 예, 이거 호가가 5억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보시면은 바로 해당 물건지 오른쪽에는 물건들이 3억 중반에서 최대 5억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지금 또 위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위쪽에 열어보면은 3룸인데 요거는 전용이 13평, 대지 지분은 6평대입니다. 2003년식이 지금 3억 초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대부분이 지금 3억이 넘죠. 제가 여기서 한번 3룸 필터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은 방 3개만 보더라도 뭐 웬만한 거 눌러보면 거의 3억이 넘습니다. 예. 3억 중반, 뭐 3억 초반. 물론 연식이나 이런 것들, 연식이나 평수에 따라 이제 가격 차등이 있지만은 대부분이 3억이 넘어가고 4억이 넘는 물건들도 많습니다. 예. 해당 물건의 감정가가 지금 3억 후반이거든요. 근데 해당 물건과 비슷한 평수라든가 대지 지분을 봤을 때는 지금 4억이 좀 넘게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여기에 이제 그 매매 시장의 이제 흐름이고요. 아까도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겠지만은 위반 건축물도 매매가 된다라는 게 이제 여기에 분위기입니다. 예. 해당 물건이 이제 투자 물건으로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해당 물건이 좀 과열이 되면 낙찰가율이 좀 높게 입찰을 하지 않을까, 예, 그런 우려스러운 마음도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도 물론 투자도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는 워낙 투자자들이 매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 상승이나 이런 과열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입찰에 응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참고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이 지금 모아타운으로 등촌 2동 모아타운 이 이제 관리계획 수립된 요 지역은 허위 물건이 좀 없습니다. 여기 인근에 있는 부동산들이 대부분 올려놓은 물건이고요. 물론 간혹 가다가 타지에서 올려놓은 물건도 있어요. 있는데 대부분이 여기 로컬 쪽에서 올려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진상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현지 조사를 하셨을 때 부동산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아까 파리바게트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쪽 초입에 부동산이 좀 몰려 있고요. 이쪽에 한번 체크하셔가지고 알아보시고, 가운데쯤에도 부동산 하나 있습니다. 이쪽도 한번 체크하시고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왼쪽에 두보하이츠 빌라, 이쪽도 부동산에 한번 체크하셔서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 하단에 등촌동 현대 아이파크 1단지 쪽에 부동산은 여기 단지 내 상가에 전부 다 몰려 있습니다. 이 건물은 다 부동산 건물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체크를 하시는 거는 조금 지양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쪽은 이제 아파트 쪽에 거래가 전문이기 때문에 빌라 쪽이나 이런 시세들은 아무래도 전문성이 떨어질 거라고 그냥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빌라 쪽에 위치한 부동산을 통해서 네이버 시세하고 현지에서 실제로 거래되는 금액들을 크로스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입찰기일이 7월 31일이죠. 아직 많이 여유가 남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지 조사하시고요. 해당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 관련 상담 저희가 도와드리니 입찰을 저희가 같이 하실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